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늘 사월 아, 십일이네요 벌써. 자, 오늘도 예쁜 다육이들, 아, 일반 다육이들 하고요, 명품 창 아이들, 일 세대 품종 아이들 아, 골고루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첫 번째 아이는 에델바이스. 자, 에델바이스 에오니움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에델바이스는 이런 식으로 생겨 있고요. 아주 물이 어, 정말 예쁘게 곱게 들어 있습니다. 아주. 자, 에델바이스 이런 식으로 밑에는 통판으로 거의 되어 있는 어, 에오니움 에델바이스 철화입니다. 자, 이거는 이만 원씩 드릴게요. 이만 원. 자, 에델바이스 철화는 이만 원 될 거고요. 자, 요거는 크기가 아, 이십 센티미터 이상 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델바이스. 자, 이만 원에 이 아이 드리도록 합니다. 자, 에델바이스 보여드렸고요. 자, 요거 블루멘탈입니다. 자, 블루멘탈 아주 멋지게 물이 들어있는 블루멘탈. 자, 크기도 굉장히 좋아요. 자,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 이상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아주 굉장히 멋지게 달궈진 아이입니다. 지금 수량은 많지가 않고요. 자, 네 개 정도 지금 드릴 수 있는 아이가 네 개 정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건강한 아이고요. 멋지게 물 들어 있습니다. 자, 입장도 아주 도톰하고요. 아주 굉장히 건강한 상태로 자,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자, 요거 블루멘탈은 육천 원씩 해드립니다. 육천 원. 자, 블루멘탈 육천 원씩에 아, 이 아이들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요거 어, 한조소 철화입니다. 자, 한조소 철화도 자, 팔천 원씩 해드리는, 자, 멋지게 생긴 한조소. 자, 쌩얼도 달려 있고요. 철화도 예쁘게 엮여 있는 한조소 철화는 팔천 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자, 크기 어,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크기 굉장히 좋아요. 한조소. 자, 한조소도 자, 이렇게 밑에 기둥은 어, 이런 식으로 생겨 있습니다. 자, 한조소 철화고요. 팔천 원입니다. 벤바디스 어, 군생이고요. 자, 벤바디스 군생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거, 이거는 팔천 원씩 해드립니다. 팔천 원. 자, 가격 굉장히 저렴하게 이거 팔천 원씩 드리고요. 아, 전에 만 원씩 드렸던 아이들, 자, 오늘도 팔천 원씩 이 아이들 어, 가격 조정해서 더 드립니다. 자, 팔천 원씩에 요 벤바디스 군생들 드릴게요. 굉장히 커요, 크기도. 자, 보시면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자, 이렇게. 자, 얼굴 많은 군생들로 이렇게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벤바디스 팔천 원씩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건 수연이었죠, 수연. 자, 수연 자연군생으로 큰 아이들. 지금 현재 밑에는 이제 이렇게 목대들이 생겨 있고요. 자, 이 얼굴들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심을 땐 약간 깊이 좀 심어가지고 얼굴을 더 이렇게 늘려가지고 키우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팔천 원씩의 수연군생 드리도록 하고요. 자, 수연군생은 아, 팔천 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웨딩이었죠. 자, 웨딩. 아, 자, 요거 초창기에 들어와서 지금 아직도 이게 큰 얼굴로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 자, 요거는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웨딩. 자, 이거 삼만 원에 드렸던 아이였었거든요. 만 이천 원에 이거 웨딩 요 하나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웨딩입니다.
아, 파랑새, 아, 요 아이들, 자, 이렇게 삼두 가지고, 아, 가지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파랑새 팔천 원씩에 드리도록 하고요. 자, 파랑새 이렇게 금도 들어있네요. 이 아이는. 자, 파랑새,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자, 멋지게 생긴 아이들이고요. 팔천 원씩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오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파랑새입니다. 어, 요거는, 어, 블랙, 아, 핑크였죠. 자, 블랙 핑크도 얼굴이 많은 군생들이에요. 정말. 자, 멋지게 한번 이것도 굳혀서 한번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너무 예쁜 아이고요. 블랙 핑크. 만 사천 원에 드리도록 합니다. 만 사천 원. 자, 블랙 핑크는 만 사천 원에 드리는 아이고요. 자, 일단 얼굴 이렇게 많은 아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요, 십삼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어, 블랙, 아, 핑크입니다. 만 사천 원 드리고요. 자, 요거 제스타 철화였죠. 자, 제스타. 자, 요거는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스타. 자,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육천 원씩에 요 제스타 철화는 육천 원씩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크기 굉장히 좋고요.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자, 요거는, 아, 제스타입니다. 제스타 요거 육천 원씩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요거 베수비오죠. 자, 베수비오. 자, 목대 생긴 아이고요. 어, 만 육천 원씩에 드리는 베수비오 군생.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것도 커서 이제 밑에 목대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어, 하엽 제거하면서 목대가 생기면 너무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거든요. 자, 베수비오 요거 목대 생긴 아이들입니다. 만 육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이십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베수비오입니다. 어, 예쁘게 물든 에벗 군생입니다. 자, 에벗 군생은 아, 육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육천 원. 자, 얼굴도 많고요. 자, 예쁜 아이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구들도 속에 이렇게 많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속에 얼굴 밑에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숨어 있어요. 지금 이거 화분을 빼서 올리면 굉장히 얼굴들이 많아져요. 이거 지금 육천 원에 드리는 아이요. 여기 분갈이 하면 팔천 원 이상 가격대가 나오는 아이입니다. 자, 육천 원 요 에벗 드리고요. 자, 크기도 굉장히 좋고요. 자, 요거 십삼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에벗. 자, 육천 원에 여전히 아, 똑같은 가격 드리, 드리도록 하고요. 자, 요거, 어, 페레스레타라는 아이입니다. 페레스레타. 요 미니 백 원이나 요런 그런 아이처럼 이렇게 아주 굉장히 이거 키우기가 좋고요. 요거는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늘에서 커도 되고요. 자, 요 페레스레타 크기도 이 정도면 크기가 굉장히 좋은 사이즈고요. 자, 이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만 원에 요 페레스레타, 자, 이만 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레스레타는 자, 이만 원 요거 두 개 보여드렸습니다. 이만 원짜리. 자, 이 퓨베센스고요. 자, 퓨베센스 꽃들이 이렇게 예쁘게 지금 피고 있습니다. 자, 퓨베센스는 아, 지금 제일 작은 사이즈예요. 지금 요 사이즈들이. 아, 사각 폰트 다음에, 아, 다음 사이즈들. 자, 이거 사천 원 드리는 아이들이거든요. 사천 원. 자, 이건 시중까지 육천 원으로 되어 있는 아이. 자, 사천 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퓨베센스. 자, 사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요 화분 크기는 아, 팔 점 오 센티미터 분이에요. 지금 화분에 꽉 차 있는 아, 크기들로 되어 있고요. 퓨베센스 아, 사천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야, 요거는 산딸기였죠. 자, 산딸기. 자, 산딸기도 자, 이 두짜리들. 자, 이 두짜리들은 아, 요것도 사천 원씩 해드립니다. 사천 원. 자, 산딸기 이 두짜리들 요거 사천 원씩에 이렇게 예쁜 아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천 원입니다. 자, 요거 크기 제일 작은 사이즈 크기가 한 구 센티미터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산, 산딸기, 아, 요거 사천 원씩에 아, 드리도록 하고요. 자, 요거 애프터 글로우고요. 자, 애프터 글로우 큰 사이즈에 얼굴이 아주 굉장히 커요. 이렇게 목대가 생긴 아이고요. 밑에 자구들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자, 애프터 글로우 요거 만, 아, 만 원에 드립니다. 만 원. 자, 크기 보세요. 크기가 아주 굉장히 큽니다. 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팔 센티미터 폭이. 자, 요 정도 나오는 애프터 글로우는 아, 만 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입니다. 자, 애프터 글로우. 자, 이렇게 밑에 자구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기둥은 이렇게 굵고요. 자, 애프터 글로우입니다. 자, 이거는 집시, 아, 목대였죠. 자, 집시 목대 아주 묵둥이고요. 자, 이거는 아, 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합니다. 만 육천 원. 집시 목대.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것도 얼굴이 아, 둘, 넷, 여섯 개 정도 이렇게 돼 있고요. 목대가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만 육천 원에 드리는 요 집시 목대. 자, 크기, 어, 십, 어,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이십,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자, 요 집시 목대는 아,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합니다. 이것도 수량이 지금 요런 아이들은 단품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있, 있지만, 자, 일단 단품으로 보여드립니다. 자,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자, 요 집시는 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요거 다이아몬드, 어, 스테이트금. 자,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큰 아이들. 자, 이거 만 원씩에 드리는 아이들이거든요. 만 원. 자, 수량은 지금 많지가 않고요. 지금 이렇게 현재 다섯 개 정도 있습니다. 자, 만 원씩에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요 크기는 십칠 센티미터 정도 폭 나오고요. 자, 멋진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은 아, 만, 아, 만 원씩에 이 아이들 드리도록 합니다. 만 원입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고요. 자, 이 아이가 아, 원종 그 레굴렌시스입니다. 자, 원종 레굴렌시스. 자, 얼굴 보세요. 아주 굉장히 많아요, 얼굴. 자, 크기도 지금 현재 요 가격대는 지금 이만 원대 판매해야 되는 어, 사이즈가 되었어요. 자, 이거는 오늘 만 이천 원씩에 드립니다. 만 이천 원. 자, 요 크기가 아, 십삼 센티미터 폭 나오고요. 자, 이렇게 멋진 아, 레굴렌시스. 자, 요거는요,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만 이천 원씩에 요 아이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이천 원이고요. 자, 이 아이들, 아, 요거는, 아, 포크 엔젤 금입니다. 자, 포크 엔젤 금. 자, 이렇게 예쁜, 아, 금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이거 시간이 이제 가면 갈수록 더 얼굴들이 늘어요. 그래서, 아, 멋진 군생으로 이렇게, 아, 키워보실 수 있는 아이고요. 자, 포크 엔젤 금 삼천 원씩 드렸습니다. 삼천 원. 자, 이 아이 삼천 원씩 드리고요. 자, 요거 이렇게 분갈이를 이렇게 멋지게 해놨죠. 이거는 어, 전에 좀 해놨던 건데 이렇게 많이 얼굴이 늘어가지고 컸어요. 자, 요거는요, 현재 네 개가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네 개. 자, 이렇게 분채 요 아이 드리도록 합니다. 분채. 자, 이렇게 분이 예쁜 분에 여기 원형 분에 담겨 있는, 아, 포크 엔젤 금. 자, 요거는요, 아, 만 삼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삼천 원. 자, 이거 십칠 센티미터 크기에다 이렇게 멋지게 화분이 거의 꽉 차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분갈이 해달라고 하면, 아, 분갈이 해서 분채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요, 포크 엔젤 금. 아, 요거는 금이 두 개가 들어있고 금이 아닌 아이가 두 개 넣은 아이예요. 자, 멋지죠? 자, 얼굴이 꽉 차 있어서 아주 예쁘게 이렇게 크고 있고요. 자, 포크 엔젤 금 요거 분채, 아, 보내드리는 요거 합식 해놓은 아이, 아, 네 개 심어놓은 아이는요, 어, 만 삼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낱개는, 아, 삼천 원씩 드리도록 합니다. 삼천 원. 자, 포크 엔젤 금이고요. 오늘은, 어, 어제에 이어서 이 방울 복랑금, 어제는 목대아이 보여드렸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키가 조금 작아가지고, 어, 자연군생으로 큰, 아, 방울 복랑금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 만 팔천 원짜리였거든요. 이것도 만 이천 원씩에 또 드립니다. 만 이천 원. 자, 이렇게 예쁜, 아, 방울 복랑금이고요. 지금 현재 드릴 수 있는 아이는, 아, 이거 다섯 개 있습니다. 다섯 개. 자, 어느 거 하셔도요, 마음에 꼭 드실, 아, 방울 복랑금입니다. 만 이천 원 드릴게요. 자, 크기 보시면, 어, 십삼 센티미터 이상 충분히 되는 아이들이고요. 얼굴 수가 이거 중요합니다. 얼굴 수. 자, 이렇게 완전 방울복랑 수박금으로, 자, 이렇게 커 있는, 아, 방울복랑 수박금이에요. 자, 요거는 속에 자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속에 보시면 이것도. 자, 방울복랑금, 어, 수박금. 자, 요거는요, 만 이천 원씩에, 아, 세일가 드리도록 하고요. 자, 요거, 어, 해돋이 젤리금이죠. 자, 해돋이 젤리금. 자, 해돋이 젤리금도 요거는요, 만 육천 원 드리는 아이거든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자, 해돋이 젤리금이고요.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요거 미니마 금이었죠. 자, 미니마 금도 얼굴이 많아요. 이렇게 얼굴이 풍성하게, 아, 많이 얼굴이 늘었습니다. 이거 만 이천 원 드리는 아이거든요. 자, 이거 미니마 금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십이 센티미터 크기, 어, 되, 되겠습니다. 자, 원종 미니마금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오늘, 어, 요 연봉 자연군생, 자, 얼굴 보세요. 멋지게 생긴 아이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는, 어, 삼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할게요. 삼만 이천 원. 자, 얼굴 보시면, 어, 이것도 크기가 이십팔 센티미터 폭 나오고요. 자, 멋지게 생긴, 아, 연봉 군생입니다. 자, 이거 삼만 이천 원에 이거 또 한 분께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건 수량이 지금 하나밖에 없거든요. 자, 삼만 이천 원 연봉 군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셀렉스, 요 셀렉스 묵둥이 지금 하나가 지금 남아 있습니다. 어제도 요거 큰 대품들 다 보내드렸고요. 이거 작은 사이즈에 지금 얼굴 하나 있습니다. 삼만 원 드리는 아이. 자, 셀렉스. 자, 이것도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아, 셀렉스 야, 군생이고요. 자, 요거는, 어, 크기가 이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삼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삼만 원. 자, 원종 요거 셀렉스 삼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요거는 덕양갈매기 금이었죠. 자, 덕양갈매기 금도 금이 너무 예쁘게 들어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너무 예쁘게 들어있는 덕양갈매기 금 만 사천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덕양갈매기 금 만 사천 원에 요 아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멋진 아이, 요 아이들 갖다 한번 키워보시고요. 자, 요거는, 어, 멜리오다스였죠. 멜리오다스 군생. 자, 멜리오다스 얼굴이, 어, 요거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짜리 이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이만 원. 자, 요거, 어, 십칠 센티미터 크기 나오고요. 자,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어, 군생이고요. 자, 멜리오다스는, 어, 요거 이만 원, 어, 드리도록 합니다. 이만 원입니다. 자, 이거 오리온 군생이죠. 자, 오리온도 자, 이렇게 얼굴이 많고요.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자, 오리온. 자, 이거는 만 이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만 이천 원. 자, 십오 센티미터 크기, 어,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만 이천 원 드리도록, 드리도록 합니다. 자, 환엽 홍사 철화고요. 자, 삼만 육천 원짜리 요거 삼만 원 드립니다. 삼만 원. 자, 요거는요, 어, 환엽 홍사 철화고, 어, 쌩얼도 이렇게 곳곳에 있고 전체적으로 저 얼굴이, 아, 굉장히 이렇게 많아요. 자, 환엽 홍사 철화 이거 삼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크기, 어, 십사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자, 멋진, 아, 환엽 홍사 철화는 삼만 원 드립니다. 자, 삼만 원 드리고요. 자, 요거, 어, 솜니엄이었죠. 자, 솜니엄도 요거 만 원씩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요것도 가격대가 아주 굉장히 많이 나갔던 아이고요. 크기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솜니엄 요거 만 원씩 드립니다. 자, 솜니엄 요런 아이들이고요.
자, 요거 메르데스입니다. 자, 메르데스는 정말 요거, 어, 저희들이, 어, 요거 칠만 원짜리, 아, 칠만 원씩 해서 육만 원씩 팔던 아이였거든요. 굉장히, 아, 무겁게 초창기에 돌았던 아이고요. 저 요 메르데스는, 어, 요거는 만, 아, 오천 원 드리도록 할게요. 만 오천 원. 자, 이거는 진짜 원가가, 아, 굉장히 비쌌어요. 사, 오만 원 정도 했던 아이, 저희가 그렇게 사왔던 아이거든요. 자, 이거는 반의 삼분의 일 가격도 안 받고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자, 요거 메르데스, 자, 요런 아이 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오천 원. 자, 이거는, 어, 다이아몬드, 어, 베라고요. 요 다이아몬드 베라. 자, 요것도, 아, 이만 사천 원짜리거든요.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다이아몬드 베라 요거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이천 원 드리고요. 자, 요거 니폰 마리아입니다. 자, 니폰 마리아도 요거 만 원 드립니다. 자, 니폰 마리아 요거 만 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십삼 센티미터 크기, 어, 되겠습니다. 니폰 마리아 만 원 드립니다. 자, 오늘 요거, 어, 창들, 명품 창들 포함해서 예쁜 다육이들, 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로라 클론이었죠. 자, 로라 클론도 이거, 어, 이만 원 드립니다. 자, 이만 원. 자, 얼굴 많은 군생이고요. 속에 이렇게 자구들 많이 달고 있습니다. 자, 로라 클론 이거 사만 원짜리는 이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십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자, 이만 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자, 칸자르 군생이고요. 자, 칸자르. 자, 이거 삼 두짜리입니다. 자, 물이 너무 아주 예쁘게 들어있죠. 자, 이것도, 어, 만, 아, 이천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것도 이만 원짜리거든요. 만 이천 원에 요 칸자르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거 크기, 어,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자, 칸자르입니다. 만 이천 원 드릴게요. 자, 그리고 요거는 머큐리입니다. 자, 머큐리, 아, 요거 작년만 해도 자, 이 이만 사천 원 드렸던 아이였거든요. 자, 이것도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합니다. 만 이천 원. 자, 이거 손톱 머큐리. 자, 멋지게 생긴 머큐리고요. 자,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자, 명품의 명품 창입니다. 자, 머큐리. 자, 이 머큐리는 아주 일 세대 초창기 품종으로 아주, 아, 멋진, 아, 명품의 품종이고요. 자, 이거 만 이천 원에 이것도 세일가 드리도록 합니다. 십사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자, 이거는, 어, 머큐리입니다. 자, 멋지게 생긴, 아, 티아라입니다. 자, 티아라 초창기 일 세대 멋진, 아, 명품의 품종이고요. 자, 이거는 시중가 육만 원 이상짜리, 아, 가격대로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삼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삼만 원의 이 크기는, 아, 십칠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자, 멋진 티아라, 자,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아주 완벽하게 생긴, 아, 티아라입니다. 자, 요거는요, 어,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아라.
어, 요 아이 티스, 아, 토스카넬리였죠. 자, 토스카넬리 군생입니다. 자, 얼굴이 자, 요런 식으로 지금 자구들이 달려 있습니다. 자, 토스카넬리 요거는 이만 사천 원짜리, 또 이것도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만 이천 원 요 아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스카넬리 요거 사두짜리는 아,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십팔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토스카넬리고요. 자, 이 아이, 아, 캐비어입니다. 자, 캐비어 군생들. 자, 요런 아이들 예쁘게 얼굴이 굳혀져 가지고, 아, 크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만 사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캐비어 군생입니다. 자, 크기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어, 폭이 나옵니다. 캐비어. 자, 만 사천 원 드리고요. 자, 이건 홍포도 군생이었죠. 자, 홍포도 군생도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속에 얼굴들이 굉장히 아주 이렇게 잔 얼굴들이 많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들, 아, 만 육천 원 드리는 아이거든요. 만 육천 원. 자, 이 홍포도 군생은 만 육천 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십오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자, 홍포도는 아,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로조였죠. 자, 로조 예쁘게 이렇게 물든 아이, 저 이거 사두짜리는요, 어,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만 이천 원에 요거, 아, 로조 군생 드리도록 하고요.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자, 로조고요. 자, 이거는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자, 로조 만 이천 원에 이 아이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음, 잼스톤이었죠. 자, 잼스톤 군생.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삼두짜리들. 자, 잼스톤은 군생들이 많지가 않아요. 지금 한두짜리들만 아, 여러분들께 보여, 보여드리고요. 시중에 이런 그 군생들은 가격대가 조금, 아, 외두짜리보다 가격이 좀 무겁게 나가고 있죠. 자, 이거는 만 육천 원짜리거든요. 아주 이만 원짜리 만 육천 원 드렸는데, 자, 오늘 이거 만 사천 원씩 해드립니다. 만 사천 원. 자, 삼두 기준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런 삼두를 가지고 있는 얼굴들. 자, 이거는요, 만 사천 원씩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잼스톤 군생 만 사천 원이고요. 자, 이번에 옥연입니다. 자, 옥연 그 중에 저희들 만원짜리, 아, 아, 가격 좀 저렴하게 해서 만원짜리 드렸던 아이보다 한 두 배 이상은 됩니다. 자, 자, 이거는요, 아, 만 육천 원씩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기 보세요. 대박입니다, 정말. 자, 크기 엄청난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이십, 어, 이 센티미터에서 이십삼 센티미터 넘는 이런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자, 수량은 많지가 않고요. 지금 두 개 이거 보여드립니다. 두 개. 그 중에 굉장히 큰 사이즈. 자, 옥연. 자, 이거 두 개는 아, 만 육천 원씩에 아, 드리도록 하고요. 어, 요 아이가 불꽃입니다. 자, 불꽃 만 원 드리고요. 자, 불꽃도 자, 이렇게 생겼고요. 크기도 좋고 예쁘게 물 들어있고요. 자, 십사 센티미터 크기에다가 자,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있는 불꽃 만 원입니다.
자, 몽블랑이고요. 자, 몽블랑도 크기 굉장히 좋습니다. 자, 화분에 꽉 차 있고요. 자, 이것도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아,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몽블랑 멋진 아이. 자, 이 아이도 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만 원. 자, 몽블랑 요거 만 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잠깐만 요거 아프리카 식물 하나 보여드리고 갑니다. 자, 요거는 탈리늄 카프룸이라네요. 탈미, 탈리늄 카프룸. 자, 이것도 이제 밑에 이렇게 기둥이 되어 있어서, 자, 기둥 크기대로 이제 가격은, 어, 나가는 아이고요. 자, 요거는, 아, 이만 사천 원씩에 드리거든요. 이만 사천 원. 요것도 꽃이 계속 피그지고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꽃이, 어, 몽우리가 있고요. 피그지고 합니다. 요 아이들도. 탈리늄 카프룸. 자, 요거는 이만 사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사천 원. 아르제 군생 보여드릴까요? 자, 아르제 군생 요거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육천 원에 자, 이렇게 멋지게 생긴 아이 드리도록 하고요. 자, 수량 요거 하나 있습니다. 드릴 수 있는 아이 하나. 자, 요 앞에 하나 보이길래 올려드리는 아이고요. 육천 원에 요 아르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십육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육천 원입니다. 자, 요거, 어, 핑크 마운틴이고요. 자, 핑크 마운틴. 어, 크기가 요것도 제법 많이 컸습니다. 요거는 진짜 정말, 어, 요거, 요 반, 반 정도 크기에 같은 가격대로 여러분들께, 어, 드렸던 아이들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요거는 많이 커져 가지고요. 자, 화분이 이제, 이제 거의 차가기 시작합니다. 자, 만 사천 원에 요 아이 핑크 마운틴은 드리고요. 자, 핑크 마운틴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핑크 마운틴이고요. 자, 이것도 분이 뽀얗게 앉아 있어 가면서 물이, 아, 예쁘게 드는 아이거든요. 핑크 마운틴. 자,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아, 만 사천 원에 핑크 마운틴 드립니다. 자, 현재 크기 십일 센티미터 정도 정도 되고요. 자, 핑크 마운틴입니다. 음, 추비반이고요. 자, 추비반이 삼 두짜리 요거 만 원 드립니다. 자, 만 원에 추비반이 예쁜 아이는 만 원씩에 요거 드리고요. 십삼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추비바니도 아주 잘 붙여줘서 따글따글 하고요. 아주 굉장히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자, 추비바니 요거 두 개 보여드리고요. 자, 만 원 드립니다. 자, 요, 어, 해돋이 철화입니다. 자, 해돋이 철화. 자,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자, 이렇게 철화도 크기가 굉장히 좋고요. 잘 엮여 있는, 어, 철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돋이 철화. 자, 생월도 달려 있고 철화도 돼 있고요. 자, 뒷모습 볼까요? 이렇게. 자, 해돋이 철화는 요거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원. 자, 크기가 굉장히 커졌어요. 화분도 꽉 차 있고요. 자, 해돋이 철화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 자, 십칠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자, 이건 받으시면 물 한번 충분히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물이 조금 고픕니다. 자, 요거 해돋이, 어, 철화고요. 독일 샴페인입니다. 자, 독일 샴페인 삼 두짜리. 자, 이렇게 삼 두짜리 드립니다. 칠천 원 드릴 거예요. 자, 칠천 원씩 드리는 독일 샴페인이고요.
자, 잘 달궈지고 아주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독일 샴페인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그 중에 이 두짜리도 있습니다. 자, 이런, 이런 아이들 아, 삼 두짜리 이상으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 독일 샴페인이고요. 칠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들은 자, 흑사금이고요. 자, 흑사금 크기 좋은 아이들 오늘 요거 어, 가격 저렴하게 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생긴 아이들이고요. 아주 굉장히 멋지게 생긴 자, 흑사금. 자, 요거 오늘 어, 요거 팔천 원씩에 드리도록 합니다. 팔천 원. 자, 이거 굉장히 마, 저, 잘 컸고요. 아주 수량은 많지가 않아요. 지금 한 열 개 정도 지금 되겠습니다. 드릴 수 있는 아이가. 자, 이거 팔천 원씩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굉장히 큰 아이들이거든요. 자, 이십 센티미터 넘는 어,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자, 이렇게 자연으로 어, 큰 아이들입니다. 자, 이 흑사금 팔천 원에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서 정리해서 올려드리고요. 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날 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